화질 좋아?
나오는 것만 좀, 예, 화질은 좋은데 나오는 게 좀 이상하게 나와서 그러지.
<laughs> 가족 사진 같다. <laughs>
우리 아빠예요. <laughs>
아니, 뭐 작당 모의하는 것 같아.
좋아.
<laughs>
와, 들어오는 속도 봐. 나는 20분에 한 번씩 들어. <laughs>
유튜브.
우리 존잘럭스 얼굴 한번 보여줘. 저기 다쌤 생방에다가.
그리고 지금 저희가 제공드린 와이파이가 불안정하다고 하시니까 이 건물 내 자체적인 와이파이가 있어가지고 그걸로 테스트 한번 해보시겠어요?
네. 네네.
네네.
KT.
그런가?
이게 아이벡스 스튜디오 5G라고 되어 있고요.
KT
IMAX 스튜디오 5.
예, 아이벡스 스튜디오 5G. IVEX STU, 예, IVEX 1111 한번 해보시겠어요?
비밀번호가 뭐예요? IVEX 1111.
네, 1 4개.
이거 보면 되지 뭐. 다시 잘 되면 뭐 우리 것도 잘 되겠지.
IBEX 1 4개.
네, IBEX 1111.
아이맥스. 이걸로 5 될까요?
네, 네, 네.
전부 다? 그러면은 전파해서 빨리 접속시켜.
네. 다른 선수들도 이거 해서 한번 테스트 한번 돌려보시겠어요?
네.
네.
아이맥스 뭐예요?
아이벡스 1111, 아이벡스 스튜디오 5G요.
아, 네.
네.
대문자로요?
야, 빠른 거 같은데?
어떻게 해요? 대문자로 해요?
핑만 괜찮은지만 확인해.
아니, 그냥.
핑만.
아니, 괜찮은 거 같아, 지금. 졸라 빨라.
연습장 빨리 들어가 봐. 연습장.
연습장, 씨발로 받아쓰기 아니야?
아, 핑을 확인해야 되냐, 핑을.
아, 지금 존나 빨라.
존나 빠른 거랑 그래도 핑이랑 달라요.
아, 개빨라. 미안, 미안, 여러분. 몰래 키는 겁니다, 몰래.
이건가? 아,
없지? 감독관 없지?
아유, 괜찮아, 괜찮아.
몰래 키는 거예요. 괜찮아.
저 아까 디코도 전화도 했어. 걱정하지 마요.
이따가 제 목소리 들려요? 목소리 들려?
몰라요. 들리는지 안 들리는지 잘 모르겠어.
이거 켜야 돼. 들려요, 들려요.
핑.
내 목소리 들려, 님들?
아, 핑 오다.
핑 5. 야, 존나 좋아.
야, 빨리 그래.
핑 5야.
혹시 지금 개인 방송을 보시는 게 아니라 하고 계신 거예요?
야, 핑 오다, 핑. 핑 온데?
예.
아, 그거는 네, 안 될 것 같아요.
그거 안 돼? 이따 경기할 때 끄면 되지 않아요?
안 된다고 하신 것 같아요.
안 된대?
안 된대. 그냥 꺼야 될 것 같아.
아니, 공식 홈페이지로 가라고 이렇게 얘기하려고.
뭐야?
야, 공식 홈페이지 가갖고 님들 미다스 구독 도배 이빠이 해.
KT 공식
나 가볼게, 이제.
유튜브요. 공식 유튜브.
가볼게, 빨리. 공식 유튜브 지금 바로 구독해놔, 빨리. 가볼게요.